제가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endgame 포지션, 흑이 프로모션을 앞두고 있는데 여기서 신기하게도 프로모션 맞고 백이 이기는 수순이 있었죠. 하지만 강제수가 아니다 보니 보여드린 것 외에 다양한 사이드라인이 있고요. 또 그만큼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이번 영상엔 이 포지션에서 나올 수 있는 백이 이기는 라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포지션에서의 포인트는 상대에게 여유를 주지 않고 전술이 나올 만한 상황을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일단 쇼츠에서 봤던 라인부터 다시 보실게요. 당장은 룩으로 체크하며 에이 파일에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겠네요. 그럼 흑은 룩이 들어오지 못하게 킹 비 세븐의 위치를 하게 되는데 킹을 나이트로 쫓아줍니다. 엔 디 식스는 안 되는 수예요. 룩의 길이 막혀서 킹을 쫓더라도 수가 이어지지 않으니 엔 디 에잇 체크. 이럼 킹은 체크를 피하며 또 룩이 에이 파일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하니까 에이 세븐으로 피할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엔 씨 식스 체크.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건 킹 에이 에잇으로 피하죠. 그것도 이유가 있는데 그건 이따 다시 설명하도록 하고요. 나이트 뛰면서 프로모션을 막을 준비를 합니다. 흑으로선 지금 프로모션 안 하면 나이트에게 위치를 빼앗기게 되겠죠? 그래서 프로모션 퀸을 만들지만 룩 들어오면 체크, 그리고 나이트로 discover 공격에 들어가며 프로모션 퀸을 빼먹고 승리하는 그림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쇼츠에서 보여드린 라인인데 만일 여기서 나이트가 씨 식스 체크할 때 킹이 굳이 에이 에잇으로 피할 이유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죠. 킹 비 세븐을 두면 오히려 나이트 공격하면서 에이 식스도 수비할 수 있으니 이게 더 합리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하지만 나이트 에이 파이브 들어가면 체크가 들어가면서 백이 템포를 뺏을 수 있게 됩니다. 엔 비 쓰리, 이 위치에 나이트가 있으면 프로모션은 물 건너간 거죠. 그래서 이 징검다리에 걸리지 않기 위해 에이 에잇으로 킹이 피하게 된 거고 그쪽 라인을 보여드리게 된 거예요. 또 이런 질문 하신 분들도 많았는데 처음에 룩으로 체크할 때 킹이 굳이 위로 피할 이유가 있음? 밑으로 가면 폰도 지키고 흑이 유리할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요? 룩이 A열에 붙지 못하게 하면서 킹이 밑으로 피하려면 비 파이브가 유일하겠죠? 하지만 여긴 룩이 에이치 파이브 폰을 잡고 템포를 한 번 더 벌 수 있는 자리입니다. 킹이 어떻게 피하든 룩이 일 랭크에 내려와 프로모션 수비를 하겠고요. 당장 폰 혼자 내려올 수 없으니 킹으로 폰을 수비하며 프로모션을 해야겠죠? 이렇게 킹이 내려갈 동안 백에겐 나이트를 전진시킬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킹 비 투. 이제 프로모션을 앞두고 있지만 나이트 디 쓰리 들어오며 체크. 이렇게 나이트가 다가와 킹의 머리끄댕이를 잡아버리네요. 킹 비 쓰리로 피하면 나이트 씨 원 들어오며 포크치고 폰을 뜯겠고요. 그렇다고 방해하는 나이트 쫓겠다고 킹 씨 쓰리를 붙여버리면 룩 에이 원이 들어가 폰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럼 나이트가 뜯긴다 하더라도 룩 하나 남은 이기는 엔드게임이 되겠죠? 이 포지션에서 이 나이트의 위치, 이 설계가 참 섬세하고 대단한 것 같아요. 쇼츠에서 이쪽 라인도 설명하려 했으면 물론 못 만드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말은 두 배는 빠르게 해야겠고, 그럼 여러분들은 이게 체스인가 랩인가 정신이. 오늘 이렇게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던 여러 쇼츠 엔드게임 중 하나를 골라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